여러분, 물고기의 IQ가 0.3이랍니다. 다른 물고기가 낚싯줄에 걸려서 잡혀가는 것을 보면서도 금세 또, 그죠? 미끼를 물고 입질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IQ가 바로 0.3 수준에 머물러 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그런데 여러분, 정치인의 IQ는 얼마일까요? 역시 0.3이랍니다. 동료 정치인들이 뇌물을 먹고 끌려가는 것을 보고도 또 비리를 저지르는 어떤 그런 부분들, 분명히 잘하는 분들도 있지만 웃자고 하는 이야기니까 여러분 심각하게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보통 사람들 IQ가 얼마일까요? 이 또한 0.3이랍니다. 지난날의 은혜를 곧 잊어버리고 옆 사람이 하나님을 믿어 복받는 것을 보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믿음이 없는 자들, 그리고 믿음을 버리고 등 돌린 사람들을 이렇게 규정을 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이다. 어리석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 하면은 슬기롭지 못하고 둔하다라는 거예요. 속된 말로 미련 멍탱이 가잖아요. 그죠? 미련 고마 이렇게 부릅니다. 뭐가 중요한지를 모르고 엉뚱하게 행동할 때 우리는 참 저 사람 어리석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시작도 바로 이러한 어리석은 사람은 이렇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는데요. 이들이 어떠한 삶을 살았고 이들이 또한 어떠한 선택을 했기에 어리석다는 것일까? 그들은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없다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생각입니까? 이게 인식의 문제죠. 생각의 문제입니다. 지적 차원에서 이들이 무식하거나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그러한 인식이 아니라 하나님에 관해서 들어봤고 하나님에 대해서도 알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하고 독립을 주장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자유를 누리고자 하는 그릇된 인식, 그 잘못된 인식에서 비롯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즉, 알면서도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기억한다, 거역한다. 그래서 어리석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는 마치 KTX라는 다른 대중교통은 빼고 KTX라는 열차가 없는데 열차표를 예약하러 간다.
열차가 없는데 대구에서 서울까지 2시간 반이면 갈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어리석은 자는 그의 시선, 그의 생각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 아니라 다른 곳을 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생각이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 생활을 지배한다고 합니다. 이런 어리석은 악인들의 삶은 부패할 수밖에 없고 선을 행하지 않는 삶의 양태를 띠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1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그들의 마음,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심령이 부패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인 그 마음이 이제 냄새나는 그러한 곳으로 바뀌어버렸다는 겁니다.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저 사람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엔 좀 변한 것 같아. 돈을 갑자기 벌더니, 승진을 하고 나더니, 좋은 집, 좋은 차를 사고 나더니 예전과는 달라졌어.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뭡니까? 전에는 좋은 이미지였고 분명히 어디에나 필요한 존재였는데 더 이상은 아니라는 그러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죠. 오히려 해를 끼치고 유익하지 않고 멀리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좋은 의미의 변화가 아니라 변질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본래 부패란 음식에 많이 쓰는 용어입니다. 좋은 변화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발효라고 이야기를 하고, 좋지 않은 변화는 부패라고 하는 것이죠. 즉 어떠한 미생물에 의해서 위험한 물질로 이게 완전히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외부의 환경을 무시할 수 없는 것이죠. 이처럼 어리석은 자들은 그 중심에 하나님을 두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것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서 점점 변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이 병이 들고, 그리고 그들의 영은 서서히 죽어가는 것이죠. 그러자 그들의 행실이 어떻게 됐다? 부패해졌다는 겁니다. 윤리적인 측면에서는 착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없더라는 것이고, 신앙적인 측면에서는요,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부터 여러분, 우리가 흔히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가나안 성도 들어보셨지요? 가나안 성도가 뭡니까?
거룩한 성도를 일컫는 말이 아니라 안 나가. 가나안을 거꾸로 하면 뭐예요? 안 나가요. 그러니까 교회를 안 나가는 기독교인들을 향하여서 거꾸로 칭해서 가나안 교인이다 이렇게 붙였더라고요. 그러한 것들이 이러한 변화가 처음 있는 사람이 아니라 오래 교회 생활을 했던 사람들 가운데 이런 현상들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조사도 하고 통계도 내는 그런 것들이 우리의 일생활에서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살펴보니까 교회 출석에 대한 욕구 부재, 개인의 이유, 자유로운 신앙생활, 시간이 없어서, 신앙적 회의, 목회자에 대한 불만, 그리고 교인들에 대한 불만, 지나친 헌금 강조, 이러한 여러 가지 사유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진짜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들이 조사를 하면서 밀접하게 다가가 보니까 진짜 나타난 이유는 뭐냐 하면은 교회에 대한 염증이고, 두 번째는 개인적인 편리함 때문이었습니다. 설문을 담당했던 소장은 세속화, 교회 염증, 개인주의, 여기에 대해서 중요한 문제점을 꼽았는데요. 이러한 현상이 지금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코로나를 통하여서 더 가속화가 붙어버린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대책이 시급하다. 모든 교회에 주어진 숙제다. 이들의 어떤 결론 부분입니다. 이 종사자들이 마지막에 성도들에게 당부한 내용이 있더라고요. 성도들은 활발한 교제를 나누고 세상 속에서 소금과 빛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도들이 친숙한 관계를 맺고 서로 신앙생활을 격려하면서 성숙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환경을 바꿔야 된다는 것. 여러분, 집안이 지저분하거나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우리 어머니들이 잘 하는 게 있죠. 뭐부터 합니까? 정리부터 합니다. 깔끔하게 합니다. 이런 환경에서 어떻게 공부를 할 수 있느냐, 어떻게 이런 환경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느냐 하면서 뭔가 변화를 요구할 때는 모든 것을 바꿔버리죠. 여러분, 뭐든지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결단이 필요로 하고 거기에는 수많은 에너지를 쏟아야만이 유지할 수 있고 변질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 소홀히 하거나 개인의 편리함에 포커스를 맞추게 되면 점점 어리석은 생각을 품게 되고 그 어리석은 생각은 점점 우리의 삶을 바꿔버리며 종국에는 부패한 삶, 악한 자의 삶으로 바꾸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물이 여러분 흘러야만이 썩지 않듯이, 그리고 관계도 자꾸 만나고 부대끼면서 정이 들죠. 몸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유가 생기면 할게요. 시간이 나면 하겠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발언이고 위험한 어리석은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잠언 24장 33절과 34절 말씀 여러분 외우지는 않아도 다 들어보셨어요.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좀 더 눕자. 어떻게 된다? 빈궁이 강도같이 오고 곤핍이 군사같이 이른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는 과연 지금 지혜로운 삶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어리석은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날마다 에너지를 쏟고 노력하지 않는다면 우리 또한 어리석은 자의 길에 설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제 시인은 2절과 3절에서 신비로운 장면을 노래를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보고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뭔가 악을 행할 때 사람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아무도 안 보겠지? 아무도 안 볼 거야. 나만 입 다물면 돼. 나만 철저하게 비밀을 지키면 돼. 그래서 여러분 영화나 드라마 보면 어떻게 합니까? 입단속 시키려고 다 죽여버리잖아요. 절대 일어나지 않을 거야. 아무도 몰라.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하고 계신다? 모르는 게 아니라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살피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그 어리석은 자들의 행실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판단하시느냐? 그들이 나에게 돌아섰고 그들은 부패했고 착한 일, 선한 일을 하는 자가 없다. 이렇게 평가를 내립니다. 즉 하나님께서 실망하신 거예요. 어리석은 자들의 선택에 안타까워하신 겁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은 다 치우쳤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요. 원어로 보게 되면은 가던 길에서 돌아선다 이러한 문자적인 의미도 있지만 신학적으로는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돌아선 겁니다. 등 돌렸다는 거예요. 등 돌렸다는 건 뭐예요? 보기 싫다는 것이고 지금은 안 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진 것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윤리적, 도덕적으로 부패한 삶으로 나아갔던 거예요. 즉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등을 돌렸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박차고 나왔다는 겁니다. 무시당한 하나님께서는 덧붙여서 어리석은 자들이 행한 태도를 4절에 있는 말씀에서 언급을 하시는데요. 방송실 혹시 4절 혹시 띄워주실 수 있겠습니까? 4절 말씀.
갑자기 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리지 아니하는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가 다 무지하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생각하는 게 악해지면 어리석어지는 것이냐? 그렇게 하면서 한탄하시는 하나님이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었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떡을 먹는 것은 뭐예요? 우리 지금 말로 하면은 밥을 먹는 거예요. 삼시 세끼를 끊임없이 챙겨 먹는 것이죠. 흔한 일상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즉, 그 악인들, 어리석은 자들의 악한 태도가 일상에서 어떻게 되었다? 계속 반복적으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길에서 잘못된 일들을 계속 반복해서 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악한 악인들이 하나님을 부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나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어요. 아니, 하나님이 없으니까 오히려 더 잘 되는 것 같아. 하나님 없이도 아무 일도 없더라. 이런 생각을 가진 겁니다. 이것이 어떻게 밥 먹듯이 생각을 했고 행동으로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것들이 당연한 현상일 수도 있겠죠. 악한 길에 들어서니까. 그러나 여기서부터 이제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5절부터 반전이 일어납니다. 왜 사람들이 하나같이 악인이 되고 하나님께 등을 돌렸습니까? 여러분, 이 질문은 왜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었습니까? 이 질문과 다르지가 않습니다. 왜 먹었습니까? 왜 악을 행했습니까? 그 이유는 개인의 탐심, 자기의 유익, 편리함이었다는 겁니다. 몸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미 다른 게 들어오면서, 외부의 영향이 들어오면서 이것이 발효가 된 것이 아니라 부패하게 된, 즉 원인이 세상에서 우리가 마음에 담았던 그것에 있다는 것입니다. 의지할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의지할 대상이 세상에 존재하는 물질과 세상에 좋아하는 것들. 지금 여기에서도 그죠, 여러분? 뭐니 뭐니 하면 제일 좋은 게 뭐죠 하면은 다들 동그란 걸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네모난 걸 생각하셨겠죠. 그런 것을 생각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여러분, 어쩌면 이것이 우리의 현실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러나 하지만 하고 반전을 일으킵니다.
여러분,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어떻게 행한다고 합니까? 방자히 행한다고 합니다. 백성들이 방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방자히 행한다는 것은 벌거숭이가 된다, 멸망하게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홀딱 벗게 되는 거예요. 이 말은 뭐예요? 앗수르와 바벨론의 침입으로 인하여서 소유한 모든 것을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간 모습들을 여러분 연상케 합니다. 완전 홀딱 뺏겨가지고 다 뺏겨버리고 그러한 치욕과 그런 것을 감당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악한 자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인은 악인들의 생각에 정면으로 맞섭니다. 그러나 거기서 악인들이 두려움을 느낄 것이다. 너 잘 되는 것 같지, 잘 나가는 것 같지, 결코 아니다. 너희들의 끝은 두려움이 될 것이다. 그렇게 선포를 합니다. 분명히 후회할 거다, 이런 말인데 5절에 두 가지 근거를 제시하는데요. 첫 번째 근거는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의인의 세대는 무엇이냐? 거룩한, 경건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즉 그 마음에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찬양을 부르면서 일생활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에게 바로 부르는 칭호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칭함을 받은 거룩한 백성들. 어쩌면 사는 게 힘들고 항상 싸우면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들로 바라보시는 것이죠. 그들과 어떻게 하신다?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언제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들에게 그들의 자들의 편에 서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자들이 당장은 잘 되는 것 같지만 종국에는 하나님께서 누구 편에 계시기에? 경건한 자들 편에 계시기 때문에 결국은 누가 웃게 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들이 웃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성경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근거는 여호와가 지혜로운 자들의 피난처가 되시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6절의 전반절에 보게 되면은 악한 자들은 가난한 자들의 계획을 부끄럽게 했습니다. 즉 어리석은 자들이 악을 행하면서 부패하면서 취득한 그 그죠? 물질을 가지고 없는 자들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착취하고 약 올리고, 그죠? 그런 창피도 주는 그런 일들을 행했습니다. 하지만 시인은 6절의 중반절에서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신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피난처가 된다. 이 표현은 시편 곳곳에서 등장하는 구절이기도 한데요. 악한 자들이 밥 먹듯이 악을 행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하나님은 그냥 가만히 계시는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 주시는데 하나님 역시 끊임없이 경건한 자들의 편에서 그늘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공격을 받게 되면은 아무리 방패가 있든 보호막이 있든지 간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생명을 해하지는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 결국에는 든든하게 막아내면은, 끝까지 참고 견디면은 이겨내는 것입니다. 현대인들 중에서 믿음이 부족한 사람들, 가나안 성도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신다. 하나님이 왜 침묵하십니까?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등을 돌렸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들이 있는데요. 이 또한 어리석은 말입니다. 여러분, 임마누엘, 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언제요? 기도할 때? 식기도할 때? 예배 볼 때만? 그게 아니죠. 언제나, 여기에는 언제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이 언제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 신뢰가 있기 때문에 시인은 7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들을 포로에서 돌이키실 것이다. 그때 우리는 기뻐할 것이다. 그렇게 선언을 하는데요. 이스라엘이 무엇에 포로가 되었습니까? 무엇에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 권력을 쫓다가 결국에는 모든 것을 빼앗겨버리고 잃어버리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일상에서 가나안 성도가 생겨나듯이 세상의 마음을 빼앗겨 포로가 되어버리고 편리함이 좋아서 신앙을 소홀히 하여 신앙심마저 빼앗겨버리는 포로, 포로된 생활로 인하여서 신앙의 정체성은 점차 상실한 채 변질되어 버리고 부패해 버리는 그러한 현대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경고를 하시는 것입니다. 근묵자흑이라고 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싫다, 안 된다 라고 하면서도 가까이 하면은 결국은 어떻게 해요? 그렇게 물들어가고 변해 간다는 것이죠. 하지만 다윗은 확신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돌이키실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보고 판단하십니다. 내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나 반대로 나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가 중요하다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나를 어떻게 판단하실까? 이 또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6장을 보게 되면 인간의 악함과 그 관영함에 관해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땅 위에 지은 모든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 뭘 했다고 하냐면은 한탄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숨 푹 쉬면서 후회했다는 거예요. 내가 기대한 건 저런 모습이 아닌데 왜 저렇게 했을까? 하나님은 노아의 시절에도 그때 백성들을 바라보고 계셨고 지금 또 어떻게 해요? 이 가운데에서 우리를 바라보셨다는 겁니다. 한 사람의 악함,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파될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스쳐만 가도, 그죠? 접촉만 생겨도 막 확진자가 되는 것처럼 한 사람의 변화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즉 우리의 변화, 좋은 변화면 좋은 영향을 미치겠지만 우리의 변질은 누군가에게는 나도 죽고 너도 죽는, 모두가 죽을 수 있는 굉장한 위험한 어떤 부분들이 될 수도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이 내게 어떠한 분이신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거기에 대한 인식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은 우리의 삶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칸트의 도덕론적 신존재 증명에 따르면 하나님의 존재가 우리의 도덕 생활의 전제 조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믿었던가 여부와는 별개로 거룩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은 우리의 삶을 규모 있게 만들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추구하도록 만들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알고 바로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필요를 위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바로 알고 바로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악한 생각을 하는 악인과는 함께 하지 않는다는 것, 즉 그릇된 인식을 버려야 된다는 것이죠. 악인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이도 살 수가 있다, 내 힘으로 뭔가를 할 수가 있다, 세상을 더 바라보고 세상을 더 의지하지 않았습니까? 결국 하나님은 그들을 바라보시면서 한탄하셨고 물로 홍수로 덮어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들과 결코 함께 하지 않는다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는 경건한 자들, 믿는 자들, 오늘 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에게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신다는 겁니다. 이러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 모두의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믿음을 지키고 참고 견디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 경건한 자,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는 것. 시편 121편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 여호와는 경건한 자들을 지키시는 이시다. 경건한 자의 오른쪽에서 그늘의 그늘이 되신다. 그렇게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로 알고 바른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